집주인에게 밀린 세금이 있는지 여부는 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지와 연결됩니다. 그만큼 꼼꼼하게 따져봐야겠죠. 그런데 현재까지 나온 방안으론 미납 세금을 집주인 동의 없이 보는 건 계약한 후에나 가능했습니다. 앞으로는 계약을 할 때부터 임대인이 정보를 필수로 보여주도록 바뀝니다. 취재기자 연결합니다. 최지수 기자.
네, 최지수입니다.
네, 이제 전세 계약을 할 때 집주인이 납세 정보를 꼭 보여줘야 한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앞으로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본인의 납세증명서를 임차인에게 필수적으로 제시해야 합니다. 오늘 이런 내용을 담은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건데요. 계약 후가 아닌 계약을 진행할 때 아예 집주인이 납세증명서와 타 보증금 정보를 의무적으로 보여주도록 한 겁니다. 따라서 임차인은 도장을 찍을 때부터 미납세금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권리가 생깁니다. 이번 개정안은 빠르면 다음 달 안에 시행됩니다.
그렇군요. 그런데 어제도 비슷한 대책이 나왔잖아요. 구체적으로 뭐가 다른 겁니까?
네, 앞서 나왔던 내용들을 살펴보면요. 집주인 동의 없이 체납세금 여부를 확인하는 건 계약을 한 이후에나 가능해 사후 대책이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. 미납세금이 있다는 걸 뒤늦게 확인해 계약을 취소한다고 해도 이미 지불한 계약금을 돌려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물론 계약 전에도 정보를 볼 수 있긴 한데요. 임대인이 동의를 안 해주면 못 봐서 마찬가지로 반쪽짜리라는 한계가 있었습니다. 앞으로는 임차인이 계약을 체결하는 시점부터 납세 증명서와 선순위 권리관계를 확인함으로써 계약에 관한 중요한 내용을 꼼꼼히 따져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또 국회 본회의에선 이와 함께 공인중개사법 개정안도 문턱을 넘어 전세 사기에 가담한 공인중개사의 처벌이 강화됩니다. SBSBiz 최지수입니다.